와, 동두천 종합운동장 열기가 아주 그냥 가득하다 지금. 어? 야, 샬로모. 오케이. 아. 우와. 실미도 대원들만 모였다. 아, 난 주법인데 큰일 났다.
네, 아, 현재 시간이 다섯 시 삼십구 분입니다.
출발하기 이십 분 전 웜업을 통해서 몸을 다 울린다. 와, 근데 오 분만 했는데도 힘들다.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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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조금 더 빠르고 조금 더 멀리 갈 오늘의 나를 위한 카운트다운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야, 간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삼, 이, 일, 제로, 출발!
구, 팔, 칠, 육. 어, 어, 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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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려. 가자!
많은 선수분들과 그리고 함께 하시는 우리 가족분들에게 더욱더 아름답고 추억이 될 수 있는 아름다운 코스로 만들었고요.
아, 이제, 아, 이제 시작했다. 자, 출발하고, 화이팅, 화이팅.
국내 최초 인트라
어. 왼발, 왼발. 와, 이거 병목 현상. 야, 내가 도중 포기하게 되면 내가 이렇게 그냥 문자 하나는 보낼게. 어.
그냥 끝나고 했으면 전화할게.
어, 너는 앞만 보면서 가.
먼저 끝난 사람 전화.
어. 현민이가 멀어져 갔다. 저기. 현민이 쫓아가야지. 지금 한 시간 이십 분 왔다. 거리 칠 점 육일 킬로미터. 총 상승고도 육백사십. 야, 초반에 사람들 달리면 달리고 쉬면 쉬고 걸으면 걷고 하다가 보니까 여기까지 왔다. 또 뛴다. 하, 처음으로 보는 시원 뻥 뚫린 풍경. 야, 꽤, 꽤 많이 왔다. 음, 팔 킬로미터 온 것 같다. 좀만 있으면 에피원 도착할 예정이다. 봉봉이하고 은서 보고 싶다. 이따 에이피원에서 전화해야지. 와, 풍경 좋다. 씨피원이다. 와, 오케이. 물 먹고 이온음료 먹고 출발하자. 아, 에이피투를 향해서 출발. 출발 화이팅! <laughs> 아, 씨피원을 지나서 현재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왔다. 와, 힘들다. 하지만 아직까지 기분은 좋고 견딜만 하다. 총상승 천칠십사 미터. 완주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자. 한번 해보자. 오케이. 현재 십육 점 삼이 킬로미터를 지나고 있다. 와, 상승고도 천이백육십오. 야, 지금 아직 씨피투를 가려면 아직 한참 남았지만, 와, 힘들다. 오, 저기 산악자전거 하시는 분들도 계시다. 이야, 멋있다. 아, 동주천 육산 종주 등산로. 와, 새로운 숲길. 평지가 좀 이어지고 있다. 하, 계속 일 킬로미터 정도, 일, 이 킬로미터 정도가 완만한 오르막 평지다. 지금은 내리막이다. 음, 여기는 뛰기가 딱 좋은, 바닥도 딱딱한 그런 곳이네. 와, 이렇게 지금 뛰고 있다. 근데 언제부터 또 엄청난 오르막이 나올지는 나도 모르겠다. 분명히 나오겠지. 운동을 시작한 작년 구월달부터 조금 조금씩 좀 늘려나가면서 했는데 결실을 오늘 맺고 싶다. 과연 완주할 수 있을까 내가? 이야, 미치겠다. 이제는 거의 혼자서 달리는 구간이 됐다. 야, 지금 이십이 점 칠 킬로미터, 평균 페이스 십일 분 오 초, 상승고도 천오백칠 미터. 아, 으아. 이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지나면 씨피투가 보인다. 거기서는 이빠이 먹고 가야지. 아, 배고프다. 배도 고프고 지금 물도 다 떨어졌다. 날씨 좋다. 아. 우와, 왔다 왔다 왔다. 이야, 씨피투. 야, 이빠이 먹고 가야지.
씨피 투 도착. 하, 하, 씨피 투에서 주먹빵만 한 일곱 개 먹었나? <laughs> 귤만 아주 미친 듯이 먹고. 아, 이제 간다. 어이, 배불러서 못 뛰겠다. 와, 아이고. 이제 씨피 쓰리를 향해서 아마 삼십삼 킬로미터 그 지점에 있겠지. 아우, 배불러, 씨. 어우. 아야, 현재 한 이십오 킬로미터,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 가고 있는 중. 아, 진통제도 어, 두 번째 거 먹었고 딱 오십 킬로미터 중에서 반만에 먹었네. 아, 파이팅하고 가자. 아휴, 이제는 조금만 가면 정상, 그 다음에는 계속되는 내리막 정도로 예상이 된다.
저 사진 좀 찍어주세요.
내리막길 시작일 것 같다. 몸 좀 간단하게 풀고 가자. 여기가 이거구나. 아유, 멋있다. 이게 무슨 꽃이야? 야, 참 멋있다. 꽃길이다, 꽃길. 꽃길이다. 아, 야, 경치도 좋다. 아, 꽃길. 화이팅! 요놈의 가민 시계가 자꾸만 로딩이 되네. 아, 미쳐버리겠네. 어? 다시 진동 울렸다. 세워놨다. 다시 시작. 오케이. 아, 지금 이십팔 점 칠 킬로미터. 총상승 천구백사십팔 미터. 와, 힘들다. 거지 삼십 킬로미터의 총상승 이천, 여섯 시간. 이제 이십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누적 상승 고도는 천. 뭐 괜찮잖아. 그죠? 할 수 있어. 응? 임도라는 게 달리기 좋은 거리를 말하는 것 같다. 이렇게 경치가 좋은 임도를 지나고 있다. 이야, 멋있다. 하, 여기가 동두천인지 포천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멋있다. 아, 지금 삼십 킬로미터, 삼십 점 육 킬로미터. 야, 씨피 쓰리다. 원래 씨피 쓰리에서 포기하려고 그랬는데 끝까지 왔다. 야, 파이팅이다.
뭐가요? 왜 힙하죠?
아, 아, 아이, 가미는 왜 나가, 그렇게. 찐따가 돼가지고 가미. 어우. 갈게, 깊이 울어. 즐거웠다. 잘 쉬었다. 어, 어, 나 좀 하나 먹을래. 응? 저기, 요거 하나 먹어도 돼요?
아유, 제가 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입니다. 아, 씨피 쓰리를 지나가지고 씨피 포로 가는 국사봉 완만한 오르막길 계속 에다가 국사봉까지 급경사 일 킬로미터. 이야, 빡시다. 하, 이제 한 개가 아니야. 지금 한 개 보이면 안 돼. 가미는 또 시계는 또 찐빠가 돼가지고 아, 미치겠네. 이놈의 시계 이게 블루투스 켜놔서 그러나? 블루투스 꺼, 꺼놨더니 이제 조루가 되진 않는데. 아, 빨리 가자. 화이팅! 이렇게 화이팅을 외치고 가면은 좀 힘이 나는 것 같아. 아, 국사봉 빨리 가자. 아, 소맥 한잔 하고 싶다. 아, 아, 국사봉에 왔다. 아, 졸라 힘들다. 아, 소맥 한잔 먹고, 소맥 한잔 먹고 싶다. 아, 동두천 육상 종주. 아, 국사봉 정상이란다. 아, 졸라 힘들다.
사장님, 응? 차가 왔다 갔다 해.
아,
남원 오르막도 빡세네. 이 킬로미터 마지막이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기 킹봉이 깔딱고개. 어, 이거 오늘 안 해졌네? 화이팅!
평지를 가고 있다. 하, 원래 뛰어야 되는데 뛰지 못하겠다. 와, 마지막 에이피다. 야, 씨. 너무 힘들어가지고 못 찍었어. 먹는 것도 못 찍었어. 콜라만 엄청 먹었어. 마지막 쇠목 있고. 이게 지금 이제 다 끝난 건가? 이제 이런 도로로 그냥 가면 되는 건가? 아, 이거 잘 모르겠다. 아, 그나저나 오 킬로미터, 빠른 걸음으로 사 킬로미터, 시속 사 킬로미터. 그러면 도착할 수 있지 않을까? 어. 마지막 한, 한 이 킬로미터? 남은, 한 삼 킬로미터 남은 것 같은데 오르막길 미치겠다. 빨리 돌아버리겠다. 아, 이거 오십 케이 하, 하고 싶지 않다. 치악산 거 하고 싶지 않다. 너무 힘들다. 하. 에! 그래도 내리, 내리막길이 저번에 광청종주 때 무릎 아팠던 것보다는 하나도 안 아프다. 테이핑의 힘인지, 아, 진통제의 힘인지 모르겠지만 무릎은 괜찮네. 다행이다. 아, 육백 미터 남았나? 실화야? 빨리 가자.
계측 종료 지점. 야, 씨, 끝났다. 아, 아, 지나간다.
빨리 와, 여기가 계측이야.
삐삐. 됐나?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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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백 킬로미터 가자? 미쳤어, 백 킬로미터 어떻게 해, 씨. 화이팅! 화이팅! 사십 대 화이팅! 사십 대 화이팅! 와! 상품권으로 받은 열무국수 동두천 상품권으로 샀다. 딱 이거 먹고 가자. 아, 맞아. 예. 어, 걔네들이다.
아,
<laughs> 아.
팥빙수가 몇 년이라는데?
와. <laughs> 여기는 정말 축제 현장 같대. 야, 젊었을 때, 뭐 지금도 젊지만 이십, 삼십 대 왜 이런 걸 안 하고 술만 처먹었는지 참 후회가 많이 되네. 사람들이랑 같이 운동하고 땀 흘리고 같이 즐겁게 어울리고 그게 정말 재밌는 건데 나는 왜 그거를 한 게 없지? 사실상 스키 빼고는 없잖아. 음. 너무나 그게 아쉽네. 우리 은서랑 봉봉이는 재밌는 거 많이 즐겼으면 좋겠다. 오늘의 마무리는 도다리회의 소맥. 이걸로써 코리아 오십 케이는 마무리합시다. 안녕.